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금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풀분에 군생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또 예쁜 화분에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꽃핀 아이들도 있고요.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 레몬로즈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 수형 한번 보세요. 위쪽에 큰 얼굴이 자리 잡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두빛 있는데 가장자리는 연한 살꽃빛 다 들어있고요. 또 수형을 이렇게 예쁘게 모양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키가 큰 분에 담아놨습니다. 또 옆에도 이렇게 요런 아이가 있으니까 추가로 더 주문하셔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2번 큐빅 프로스트고요. 24,000원입니다. 이쪽 생얼이 크게 두 개 자리하고요. 그 다음에는 철화가 작은 잎장 촘촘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노란 색감도 보이고 보랏빛도 보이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그 다음 3번 블루엘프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여기 한 15도 이상 넘어가는 아이입니다. 잎장마다 끝부분에 붉은색 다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화분은 진 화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4번 오스비큐아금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 한번 보세요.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게 올랐지요. 약간 세로 줄무늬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자, 화분에는 노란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5번 흑사금이고요. 37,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에는 안쪽은 연두빛 좀 있고요. 또 진한 갈색으로 세로 줄도 그려주고 핑크빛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6번 미네르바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얼굴이 큼직큼직하게 생겼고 가장자리에 붉은빛 살짝 보여주고요. 요거는 화분이 토도의 화분 같고요. 그 다음 7번 레티지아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 한 8도 9도 될 것 같습니다. 큼직한 얼굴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잎장에는 빨간 색감 자랑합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8번 블루엘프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좀 많습니다. 10도 넘는 아이네요. 자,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 끝부분이 빨갛게 색감을 예쁘게 보여주고 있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9번 매직잼 골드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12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끝부분에 빨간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고요. 자, 화분은 요것도 진 화분 같고요.
그 다음 10번 샤올렌시스 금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쭉쭉 뻗어 있고요. 자, 위에는 한 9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연한 살구빛 색감을 다 먹어먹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1번 플로리디티고요. 27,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잎장 끝에 빨간 색감 다 자랑하고 있고요. 자, 수형이 한번 보세요. 봉긋하게 예쁘게 자리 잡았지요. 그 다음 12번 폴리린지아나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9도 정도 되겠습니다. 자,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 요렇게 진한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3번 8000대 철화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잎장 쫌쫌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오렌지빛이 살짝 들어갔는데요. 요거 묵을수록 좀 더 진한 오렌지빛 다 보여줍니다. 자, 요거 인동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4번 팅크벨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안쪽 요렇게 목대가 목질화되어 있고요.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자, 밑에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15번 블루엘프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요거는 목대가 또 목질화 다 돼 있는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 요렇게 가장자리에 붉은색 다 올라갔습니다. 화분은 키가 큰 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16번 오스비큐아 금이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 금빛도 있고 붉은색도 있고요. 색감을 잘 올렸습니다. 자, 요것도 화분이 키가 조금 큰 편입니다. 그 다음 17번 을려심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 한번 보세요. 아주 바나나같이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색감은 좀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크기도 제법 큰 아이고요. 그 다음 18번 레몬로즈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쪽 생얼이 조금 크게 있고요. 자, 이쪽으로도 있습니다. 또 철화가 쭉 들어가 있고요. 가장자리는 전체 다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아돌피 철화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쭉 올라가서 잎장마다 약간 지금 연두빛에서 갈색 살짝 보이는데요. 요거는 오렌지빛으로 물들 나이죠. 자, 청색 분하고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지요. 그 다음 20번 핑크로즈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은 길쭉하게 생겼고 가장자리에 작은 깨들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분도 바르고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1번 토레스고요. 28,000원입니다. 쭉쭉 큰 얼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자구를 또 몇 개 더 달고 있습니다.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지요. 색감이 예쁩니다. 잎장 통통하고요. 자, 이렇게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2번 렉서스 철화고요. 22,000원입니다. 이쪽으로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에 또 철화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 끝에 이렇게 철화 부분이 보이네요. 가장자리에 붉은빛 살짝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3번 누다고요. 21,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자, 잎장마다 색감을 빨갛게 아주 잘 올랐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옥 화분 같고요. 그 다음 24번 레티지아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좀 많습니다. 한 10몇 두 훨씬 넘어가네요. 가장자리 빨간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요즘은 요런 아이들이 아주 빨갛게 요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지요. 그 다음 25번 홍매화고요. 32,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묵을수록 오렌지 색감을 좀 더 많이 보여주지요. 그리고 요건 또 화분이 민화분, 요거 화분 가격 정도 될까 싶네요. 그 다음 26번 비치유리 되고요. 19,000원입니다. 여기는 큰 얼굴 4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 잎장이 연두빛이고 가장자리에 살구빛 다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토도의 화분 같네요. 그 다음 27번 라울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좀 많지요. 잎장이 통통하면서 가장자리에 붉은빛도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 사각분 크기가 조금 이렇게 큰 편입니다. 그 다음 28번 핑크드림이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들이 많이 달려있지요. 그리고 큰 얼굴 틈 사이 여기 보면 자구를 많이 내주고 있네요. 와, 요거 다 자라면 엄청나게 또 두수가 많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보다도 더 이렇게 또 예쁜 색감을 또 올려주고 있고요. 이제 요것도 45,000원이면 할인 많이 한 겁니다. 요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고요. 그 다음 29번 파피스로즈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위에 한번 보세요. 링처럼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잎장마다 색감 다 잘 들어갔고요. 잎장 쫌쫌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목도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30번 축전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 엄청 많지요. 와, 꽃이 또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꽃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자, 계속 또 꽃이 피고 지고 하지요. 그 다음 31번 흑사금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녹금 섞여 있고 가장자리는 핑크빛 살짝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풍성하게 예쁜 모습이고요. 그 다음 32번 사과꽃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사과꽃치고는 잎장이 다 큼직큼직하게 생겼네요. 윤기 반짝반짝하고요. 자, 요렇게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33번 아르제고요. 12,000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한 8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 가장자리에 또 핑크 다 올랐습니다. 자, 작은 분에 이렇게 얼굴이 넘쳐나도록 이렇게 얼굴 많이 달아주고 있고요. 그 다음 34번 흑장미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여기 있고요. 앞에 작은 아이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보세요. 아주 젤리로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 다음 35번 석연하고요. 10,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전체가 한 6도 되네요. 자, 잎장마다 골고루 금기가 다 퍼져 있습니다. 연한 분바르고 보랏빛 살짝 풍기고 있습니다. 그 다음 36번 핑크플로라고요. 16,000원입니다. 여기는 작은 얼굴들이 좀 많네요. 한 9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은 이렇게 예쁘게 다 들어있고요. 뒤쪽에 약간 핏빛으로 조금 더 진하게 색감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37번 휴밀리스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 전체 큰 얼굴이 한 6도 정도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틈 사이에 작은 얼굴들도 여러 개 나오고 있지요. 자, 요거는 묵을수록 약간 마요네즈 색감 그렇게 보여주지요. 군생으로 아주 멋집니다. 그 다음 38번 메비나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엄청 많네요. 자, 큰 풀분에 이렇게 얼굴을 많이 달아줍니다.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랐고요. 자, 이렇게 군생으로 또 화분에 담아 놓으면 더 예쁠 것 같지요. 그 다음 39번 미니 누벨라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자, 잎장 전체적으로 약간 노란색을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40번 멀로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 멀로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조금 큰 편이고요. 자, 이 정도로 큰 아이인데 분바르고 색감도 오렌지색 살짝 올랐고요. 자, 이렇게 큰 아이 24,000원. 가격 엄청 좋습니다. 그 다음 41번 온슬로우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보세요. 두수가 참 많은 아이죠. 큰 얼굴을 다 가지고 있고요. 한 13도는 될 것 같습니다. 12, 3도? 예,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색감도 보세요. 요렇게 많이 올랐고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 자, 이 정도 군생이 29,000원, 가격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42번 실루엣이고요. 29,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 있고요. 주변에 자구를 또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두수가 또 여러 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마다 핑크빛이 색감이 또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자, 요거 크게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43번 석연화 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에 군데군데 금기가 퍼져 있지요. 그리고 연한 보라색 살짝 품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4번 데룰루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전체 두수가 한 10도 가까이 될 것 같네요. 자, 이것도 뽀얀 분 바르고 손톱에 살짝 색감 올렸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5번 차밍블루고요. 14,000원입니다. 여기는 쫌쫌하게 전부 철화로 다 엮여 있고요. 옆쪽에 생얼도 몇 개 보이긴 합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6번 파우카리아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에 한번 보세요. 작은 가시처럼 조금씩 나와 있고요. 노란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즘 사해파나 미파 이런 아이들 꽃을 많이 보여주지요. 자, 이렇게 다 꽃이 예쁩니다. 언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7번 백장미고요. 22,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 옆에 자구 2개, 이쪽에 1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피멍을 또 다 가지고 있고요. 요거는 더 나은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8번 골든벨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여기 한 10두 넘는 아이고요. 잎장 가장자리에 붉은빛 살짝 보여주고요. 자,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49번 러우고요. 12,000원입니다. 이쪽은 큰 얼굴들이 있고요. 또 이쪽에는 작은 얼굴이 또 여러 개 달려 있고요. 잎장 끝에 색감 잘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진 화분 같네요. 그 다음 50번 스틸 철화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쪽 생얼이 조금 큰 아이도 있고요. 이쪽으로 생얼이 있고 이쪽은 또 철화가 좀 더 많고요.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1번 아이시 그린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잎장 한번 보세요. 통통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손톱에 이렇게 또 빨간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 52번 라자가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큰 얼굴이 한 7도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색감 예쁘게 올려주고 있고요. 여기 틈 사이에 또 작은 얼굴도 나오고 있습니다. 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 53번 칠리연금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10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마다 위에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얼굴이 쫌쫌하게 다 모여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4번 멕시코 폴덴시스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이쪽 얼굴이 있고요. 여기 그리고 또 자구가 또 몇 개 더 있습니다. 전체가 한 5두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잎장에는 약간 노란 빛이 들어가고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예쁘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5번 레드 판타지아고요. 18,000원입니다. 이쪽 조금 큰 얼굴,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해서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색감은 다 잘 올랐고요. 목대는 목조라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56번 플로리디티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 한 8두 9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색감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안쪽에는 더 또 밝은 붉은색을 보여주고요. 자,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7번 로슈아로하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 많이 달려있지요. 초록 잎장으로 다 돼 있고 끝부분에 붉은색 살짝씩 올려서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8번 체리톱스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 꽃 한번 보세요. 아주 진한 핑크로 꽃을 올려줬습니다. 여긴 지고 있고 여긴 또 한창이네요. 와, 요런 아이들은 또 꽃 보는 재미가 너무 좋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59번 워터메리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 여러 개 달려있고 잎장에는 또 오렌지 색감 다 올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작은 꽃대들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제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지요. 또 하얀 꽃이 하늘하늘 피면 또 예쁘겠습니다. 그 다음 60번 펄빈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이 한 15도 가까이 될 것 같네요. 잎장이 통통하고요. 끝부분에 자주빛 살짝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61번 라조야 철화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생얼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자, 손톱 끝에 빨간 색감 다 올렸습니다. 자, 화분은 요거 명화분 같네요. 그 다음 62번 루비틴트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잎장은 바나나처럼 생겼고 끝부분이 뭉툭하면서 빨간 색감을 다 바르고 있습니다. 와, 색감이 참 예쁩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3번 향기페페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목대 쭉 올라가서 잎장 많이 달고 있네요. 잎장이 살짝 오므려서 위쪽에 초록이 조금 보이고요. 뒷면 붉은색이 좀 더 많이 나타납니다. 요거는 진 화분이고요. 그 다음 64번 수화철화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에 전체 붉은색 다 올렸지요. 약간 잎장은 얇은 편이고요. 자, 잎장 쫌쫌하게 이렇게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그 다음 65번 사과꽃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여기 초록으로 되어 있는 잎장들이 이제 살짝 색감을 좀 올렸고요. 요거는 화분이 둘 다 홍조분입니다. 그 다음 66번 체리톱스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꽃이 살짝 지고 있습니다. 자, 꽃이 피면 또 이렇게 예쁘고요. 여기 이제 꽃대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청바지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7번 레티지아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10도가 넘는 아이입니다. 얼굴 크기가 비슷한 아이들로 모여 있고요. 가장자리 붉은색이 다 잘 올라가 있고요. 더 빨갛게 물들 아이죠. 자, 청바지 화분 큰 아이, 작은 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68번 팅커벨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쭉쭉 뻗어 있고요. 자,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이렇게 색감 올려지고 있고요. 요거는 진 화분입니다. 그 다음 69번 미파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즘 미파가 인기가 많습니다. 자, 잎장 끝에 하얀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꽃이 계속 피고 지고 이렇게 하지요. 자, 이렇게 노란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70번 러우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쪽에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 작은 얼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잎장 쫌쫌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가장자리 붉은빛 보여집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71번 레티지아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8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얼굴이 조금 큰 편인 아이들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밑으로 목대를 살짝 늘어뜨려서 또 수형을 예쁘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